확실히 짚고 넘어가요.
네, 찍어 넘어가십시오.
뭘 짚고 넘어가.
뭐.
어제 제가 수업하고 있는데 감독님이 급하게 전화 왔어요.
네.
성훈아, 내일 10시 촬영 되냐 이런 거예요. 예, 됩니다. 내일 10시에 보자. 그럼 바로 끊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9시 30분까지 왔어요. 아니, 안 오신 거예요. 바로 감독님한테 전화했어요. 근데 왜 안 오시나요? 이럴까. 밤 10시다.
아, 오전 10시에 갔는데.
예. 아니, 그러면 22시라 하던가. 아, 10시라 했고 그것도 와가지고 되게 따뜻하게 뭐 밤 10시라 했다고 계속 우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두 번 왔습니다. 아침 10시에 오고 밤 10시에 지금 수업 끝나고 또 오고.
오전에 한 번 오고, 밤에 한 번 오고.
지금 너무 피곤한 상태예요.
진짜 심하다, 감독님.
예.
와.
어차피 이 정도면 되면 삭제됐어.
예, 여기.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 편집됐거든, 이 정도면.
자기 불리한 걸 다 편집이야.
저도
그냥 시원하게 욕 한번 하세요. 편집되는데.
다 자기 멋대로. <laughs> 제 웬만해서는 안 그러고 싶은데 다 자기 멋대로.
그러면 오늘 그런 시간을 가지자.
네, 그게 맞네.
고해성사의 시간을 가지자. 내가 잘못했다 사과할게.
예, 전
나도 백안장님한테 할 말이 하나 있거든. <laughs> 할 말 하나 해도 될까? 나도? 여러분들 지금 백안장님 안경 보세요, 여러분들. 잘 어울리죠?
예, 너무 이뻐요.
잘 어울리지?
예.
이거 누가 골라준지 아나?
사부님 골랐을까?
한 4시간 걸렸어.
아, 예.
안경이랑 안경 다 써보고 매장이랑 매장 다 돌아다니면서 내가 그래서 골라줬단 말이야.
예.
그래서 내가 똑같이 안경을 샀다?
예.
와,
왜 웃세요? 왜 웃세요?
너무 잘 어울린대.
예.
그 함주이가 뭐라는지 알아? <laughs> 보자마자 웃기려고 쓴 거야. <laughs> 갑자기.
사과하십시오.
잘못했죠?
아, 그래서 오늘 촬영이 뭡니까?
뒤에 보면 좀 놀라실 건데
지금 아, 등치가 <laughs> 예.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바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기 있죠. 등치가 큰 거 보니까 아, 너무 커요. <laughs>
이분이 이제 지인이야. 아내는 이제 동생분인데 재활 트레이너거든. 이 친구가 또 태권도 선출이거든. 중고등학교 엘리트 태권도 했거든.
와, 태권도.
와.
근데 이분이 쌍칼이 한번 진짜 한번 제대로 한번 스파링 도전해보고 싶다 이러더라고.
이런 말이 좀 그렇지만 저도 태권도 사품이거든요. 바로 그냥 고려까지 바로 그냥
와. 와.
바로 다 했죠. 봤죠? 고려에서 바로 태국 오장으로 바로 연결할 수 있는.
일단 모셔보시죠!
멋있어. 와.
<laughs>
반갑습니다. 재활 트레이너 장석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오.
일단 아까 사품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5단이기 때문에
아, 태권도 5단이야?
다르다, 다르다.
제가 이길 수 있어요.
지금 사품 무시합니까?
<laughs> 오, 초면에 좀 실수.
신경전.
실수 많이 하시는데?
근데 석재야, 태권도 한 거 맞아?
네.
역도 한 거 아니야?
중고등학교 딱 6년 태권도 했습니다. 지금 그리고 헬스 8년째 하고 있습니다.
완전 엘리트로 태권도 한 거지?
네, 그 팀에서 소속해가지고 고등학교는 이제 체육고등학교 나왔습니다.
아, 최고 나왔어?
이야.
완전 엘리트로 했네?
이게 근데 제가 태권도 선수들이랑 스파링 해봤거든요.
네.
태권도 이제 국가대표 거기 있을 때 한번 해봤는데 스텝을 따라갈 수 없어요.
근데 이거 약간 프로레슬링 같기도 하고, 석재가.
저는 아까 봤을 때 산에서 내려오신 분인 줄 알았어요. 아, 진짜 외모가 약간 포스가.
두통 심하다는 거 우리 구독자님도 아실 거예요. 제가 두통 심한 거.
알죠, 알죠. 다 알죠.
석재가 날 살려주고 있어. 팔꿈치로 빠바박 해주잖아. 바로 괜찮아져. 어디 안 좋은 데 있어?
근데 저는 이 마사지를 지금까지 저도 많이 받아봤거든요. 단 한 번도 뭐 아프고 시원하고 뭐 풀리고 그런 적이 없었어요.
단 한 번도?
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아, 진짜로?
한번 해봐봐.
네, 진짜 주작 없는 방송.
한번 해봐봐.
한번 해보시죠.
잠깐만 앉아보시겠습니다.
어디가 안 좋은데 얘기해봐.
일단 네? 안 좋은 데 없어요. <laughs> 아니 안 좋은 데 없다니까요.
엎드려 보시겠습니까?
저요?
네. 오시죠.
저기요.
종아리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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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럼 자, 태권도 실력 한번 보죠. 타격 실력.
가볍게 먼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생각합니다.
와, 이 진짜 잠깐만, 완전 엘리트다.
와, 예.
각도 알죠, 각도. 이 엘리트 운동했던 사람들 각도 있어.
알죠? 정확하게 명칭을 비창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보면 자세가 이상해 보일 수 있는데 이게 간결하게 차는 거잖아요. 선수들이 차는 킥. 주특기 발차기 뭐예요? 주특기 발차기.
전 뒤차기 많이.
<laughs>
뒤차기는 미리 얘기를 하셔야죠. 뒤차기.
아니 저 어차피 또 맞아.
아니, 뒤차기라고 하시는데.
아니, 백화점에 빨리 저 킥미트 두 개 들고.
다시 한 번만. 우와. 니 좋지 나. 와, 진짜 역대급.
<laughs> 오, 와, 묵직하다.
그냥 살살 쳤는데도 와, 각도가 세게 하게 조심해, 천천히.
한번 제대로 보죠. 우와,
와, 와, 인정. 감독님, 내 바로 인정.
선출 맞네.
근데 확실히 발 차는 결을 보니까 확실히 가볍게 임팩트를 줄 줄 알아요.
결.
저는 그 태권도를 진짜 체관에서 동네 애들처럼 한 거고.
자, 그렇습니다. 자, 가시죠.
<laughs> 감독님, 그거 왜 자꾸 편집? 아, 삐졌 또 삐졌다. 봐봐. 그래가 편집을 하지 마세요. 삐지잖아요, 자꾸. 아, 전문가적으로 말을 하고 있는데 사람이.
아니 왜 불렀어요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거 편집할 거면, 예, 불쌍하다 쌍카.
불러놓고.
발차기에 대해서
와, 컨디션 너무 안 좋다. 아침 10시 밤 10시 두 번 나오니까.
진짜 풀로 하셔도 됩니다. 풀로 제발 케어 좀 시켜주세요, 진짜.
야, 기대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가시죠.
손 째려보시죠. 어떻게 되지?
아, 레디? 레디? 파이트! 와. 안 다치게. 넘길 때 안 다치게. 오이. 오이, 스탑.
괜찮나? 괜찮나? 어디 맞노?
제게 너무 커가지고 근처만 와도. 아니 절대 제 잘못.
와, 근데 야, 긴장감 장난 아니다.
와.
와, 와.
포기하지 마시고 파이팅 파이팅. 스탑 스탑 스탑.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 커피 났네. 네.
와, 진짜 잘했어. 와, 진짜 잘해. 이야.
<laughs> 미쳤다, 진짜.
와, 진짜.
와, 내 무게감 느꼈어요. 스파링의 무게감.
와, 장난 아니었어요.
완전 엘리트 진짜 태권도 했네.
제 체력이 너무 안 돼가지고 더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너무 멋있었어. 근데 봤어? 아까 상훈이가 살살 받아주다가 진짜로 잡아때릴란다 못 잡아때리는 거 봤어?
맞아, 맞아.
<laughs>
초등학교 3년 동안 이제 또 씨름 선수로
아, 어쩐지.
아,
어쩐 중심 좋더라고요.
어쩐지.
제가 흔드는데도 중심 확실히 잘 잡혀 있더라고요.
그래. 아까 클린치 됐을 때도 중심이 좋더라.
예, 예.
와, 이 친구 완전, 완전 엘리트네.
지금 뒤차기를 지금 정확하게 두 대 꽂혔어요.
아, 뒤차기 괜찮아요?
느낌 왔었죠?
네.
예.
와.
근데 실지 않았어요. 그냥 톡 치고 빠졌어요. 일부러.
와, 끊어줬구나.
예. 예.
와, 근데 상훈이도 이게 초반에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보려고 하는데 진짜 약간 놀란 느낌 났는데 <laughs> 맞지?
맞아, 맞아.
약간 잘 대줄라 하다가.
많이 당황해야 돼.
들켰어요?
그러니까
발을 너무 잘 차는 거예요.
맞아, 맞아.
빠른 발은 아닌데 솔직히 타이밍하고 그 리듬감이 너무 좋으니까.
아, 잘 제대로 하는 거지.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다음부터는 조금 펀치로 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펀치 적응이 안 돼 있어가지고 맞지? 라이트 한 방에 맞지?
네, 펀치 딱 맞으니까 바로 좀 어지러워가지고 네, 집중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코피 나가지고. 아, 미안하다. 아, 그지.
네.
이게 호흡이 <clears throat> 점점 딸리고 있는데 갑자기 유상훈 선수가 이제 펀치로 공격 딱 해버리니까 이게 적응만 되면 진짜 잘하겠다. 태권도 할 때도 90kg 선수였대. 그러니까 <laughs> 기본적으로 삶이 큰 삶이야.
못 들어갔죠. 쉽게 못 들어갔죠.
쉽게 못 들어갔어요. 왜 그러냐면, 예.
뒤차기 노리고 있었어요. 정확하게.
뭔가 포인트를 좀.
석재야 맞아? 뒤차기 보고 있으면 맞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배관장님 말씀대로 제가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쉽게. 뭔가 뭐 하나 날라올까봐
어, 맞아.
맞아, 맞아.
발이 어디서 어떻게 날라올지 예상이 안 가니까.
어땠어? 스파링 해보니까.
체력적인 운동을 너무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었던 것 같고 펀치 날라왔을 때 대비가 좀 안 돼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미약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지금 하면 잘할 스타일이고 오늘 진짜 석재 너무 멋있게 봤다 지금. 오케이, 여기까지 하시죠. 감사합니다, 양릉.
안녕.
아, 그렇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재밌었어요.
진짜 멋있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다.
괜찮냐?
진짜, 진짜. <laughs> 괜찮아? 가서 약간 봤어요? 놀리면 안 되는데 태클 들어간다 했잖아요. 잡히가 날아가. 사와, 사카.
<laughs> 아, 진짜 당황해. 완전 당황하더니 갑자기.
당했잖아.
저 솔직히 좀 마상.
왜? 또 10시 와가지고.
망상했어?
저는 뒤차기 맞고 배 맞고 그랬는데 아무도 저한테 안 와주고 저 코피 났다고 저기. <laughs> 진짜 전 갈비대가 부러질 것처럼 맞았는데 코피 났다고 가가지고
진짜?
아, 게스트가 쌍코피 났는데 그러면 가줘야지.
둘이 가가지고
게스트가 쌍코피 났는데.
그러니까.
아!
아, 진짜 아파 보인다.
아, 아우, 진짜 진짜 아파요, 진짜.
근데 아까 안 아프시다고. <laughs> 아픈 거 못 느끼시네.
상훈아 참아야 된다. 근데 참아야 된다. 참으니까 괜찮아지더라. 진짜 진짜 참아야 된다.
아, 근데 잘하실 것 같아요. 위에서 무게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완전 다르다.
그러니까 체중을 잘 이용하잖아. 몸무게가 있으니까.
그리고 아까 좀 더 세게 하는 것 같아요. 느낌. 쌍꺼풀이 나갖고 지금 느낌이 살짝 약간 그게 들어가 있어. 보여, 보여. 이게 표정만 봐도 난 보이거든. 지금
아, 근데 아픈데 지금 되게 시원해요, 뭔가. 네, 아픈데 되게 시원해요.
어, 맞아. 하고 나면 괜찮다니까. 하고
네.
이게 이쪽으로 돌려.
나면 괜찮다니까.
원장님, 혹시 나이 들어보셨습니까?
몇 살인데?
저 27살입니다.
아니, 몇 살?
27.
27?
네.
영동갑. 이 친구라고? 친구. 삼촌 느낌 나는데 약간?
아, 그지. 와.
당연히 형인 줄 알았는데 저는.
저 당연히 형인 줄 알았거든요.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진짜 진짜.
상훈 씨, 아, 쌀까 그 정도는 아니야. 이렇게까지는 아니에요.
또 뺏긴다, 또 뺏긴다.
지금 마음의 상처 진짜 많이 받네 이거.
마상, 마상.
요즘 이 속이 좁아져가지고 진짜 오늘 장산 두 번이나 나오게 하고 진짜.
아, 나 진짜. 똑똑.
괜찮아.
아이고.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나는 뭐 누구 때문에 안경 그냥 새거 사가지고 바로 버려.
이게 또 상훈 선수님이 오시니까 처음에 저한테 11시에 해야 될 것 같다고 하셨다가 또 10시에 하자고 하셨거든요.
네.
그래 그래.
네. 그 말까지 들었어요.
저한테 딱 10시라 했어요. 밤 10시라고 절대 얘기 안 했어요.